오늘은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져 봄으로 성큼 다가가는 절기 춘분입니다. 하지만 봄을 시샘하듯 곳곳에서 영하권 추위가 나타났는데요. 현재 기온 서울이 영 점 삼 도로 예년 기온을 삼 도가량 밑돌고 있습니다. 또 찬바람이 불며 체감온도는 영하권을 보이고 있습니다. 보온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내륙을 중심으로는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오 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큰 기온 변화에 면역력 잃기 쉬운 만큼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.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 하늘에 구름이 다소 끼어 있는데요. 오늘 제주도는 비 소식이 들어 있습니다. 제주도의 늦은 오후부터 내일까지 최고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되고요. 남해안에도 오늘 밤 한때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. 낮 기온은 어제보다 오르겠지만 여전히 예년 기온을 밑돌겠습니다. 오늘 낮 최고 기온 서울 십일 도, 춘천 십이 도, 대구 십사 도 보이겠고요. 그 밖의 지역도 포항 십일 도, 창원 십사 도에 머물겠습니다. 봄 기운을 언제쯤 다시 느낄 수 있을지 궁금하실 텐데요. 이 꽃샘추위는 수요일 무렵 점차 누그러지겠고 이후 기온이 오름세를 보이겠습니다. 금요일에는 서울의 낮 기온이 십칠 도까지 오르는 등 봄 기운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. 금요일부터는 토요일, 금요일부터 토요일 사이 전국에는 또 한 차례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. 날씨 전해드렸습니다.